罗马书一章二十一节，因为他们虽然知道神，却不当作神荣耀他，也不感谢他。他们的思念变为虚妄，无知的心就昏暗了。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.
감사합니다. 이 말씀에 또 깊은 뜻이,
아, 이 뜻은 바로 그들은 하나님을 알고 있으되 하나님이 계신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여기지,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고 또 하나님께 감사치도 아니하고 또 오히려 자기 그 생각이 허망하여져서 그리고 그 마음이 무지한 마음이 어두워졌느니라.
예. 아니죠. 아, 예. 아, 아멘.